안녕하십니까, 불꽃단타입니다. 나스닥이 이틀 연속 급락을 했네요. 어제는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죠. 아, 그래서 오늘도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초반에 급락을 하면 그때 좀 잘 들어가서 수익을 내자 이런 생각으로 임했죠. 생각보다 방어를 잘했습니다. 초반에 기관이 매수해서 들어오면서 방어를 했죠. 그 다음에는 뭐 후반에 다 매도를 했지만 그래서 좀 밀렸습니다. 저도 오늘 초반에 그래도 괜찮았는데 그 다음 매매가 문제였죠. 어정쩡한 구간에 들어가서 하루 종일 고전했습니다. 매도도 못하고 반성을 또 해야겠죠. 저희 오늘 수익과 손실을 보겠습니다. 네, 송원산업 좋았죠. 네, 이때, 이때 들어가서 수익이 났습니다. 조금 더, 어, 위에서 매도했으면 더 좋았겠죠. 근데 어쨌든 어정쩡한 구간에 매수를 해서 한참 동안 아주 힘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아모그린텍 이 종목이 좋았죠. 이 종목 에, 실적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다. 그래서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. 하여튼 수고하셨고요. 내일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